쉽고 편리하고 재미있는 정원, 정원친구 이호입니다. 자, 어제 이어서 계속 이어가고 있습니다. 매일 아침 일곱 시 누구를 만나는 시간이라고요? <laughs> 이호를 만나는 시간입니다. 어떤 친구는 지하철 가면서 듣고 있다 그러더라고. <laughs> 그래서 내가 아, 그래, 지하철에서 들 수는 있지. 네, 그런 생각을 했어요. 어쨌든 매일 아침 여러분들 만나는 거 저도 기대하면서 만나고 있고요. 봄이 우리의 마음을 막 춤추게 하는 것 같아서 이호도 막 약간 업돼 있는 <laughs> 마음으로 여러분들 만나고 있습니다. 자, 계속해서 이어갈 텐데 어제 이어서 이제 본정원을 제가 통과하고 있는데, 자, 그럼 본정원을 통과하면서 내담이 있었고 아치라는 것을 통과해서 이제 뒤에 정원 쪽이 나오는데 어떤 요소들을 통해서 저 뒤에 정원을 완성했는지 살펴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어, 이 집 정원은, 어, 가족 간에 되게 많은 대화를 나누고 싶다. 어, 그런 공간으로서 정원이 완성됐으면 좋겠다라는 것들을 저한테 정원의 나의 이야기를 해줬던, 어, 정원입니다. 자, 그러다 보니까 이 뒤에서 정원을, 옆에서 정원을 걸어가는 이 길도 사실은 되게, 어, 어, 좁은 폭의 정원이지만 아치를 더블로 놨어요. 그러니까 이 아치가 만약에 없다라고 하면 이 아치를 통과했을 때 이 긴 정원이 그냥 한 통에 다 보일 텐데 아치를 통해서 한 번 더 필터링, 걸러냈습니다. 걸러내서 뭔가 포인트가 될 수 있는 또 한 번 경관이 쪼여주고 쪼여주고 그 다음 경관이 어딘가 이렇게 휘어지면서 어디로 가는 거지? 이렇게 궁금증을 유발해 줄 수 있는 그런 느낌을 여기서 만들어낸 거예요. 그러니까 아치라고 하는 것은 꼭 집 앞에 대문에만 있는 게 아니라 이거가 가지고 있는 기능을 어떻게 내가 다시 한번 이용할 거냐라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그러면 야, 내 정원은 어디를 아치를 넣어서 이런 걸 한번 따라해 볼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생각해 보시면 아마 이 보일 거예요. 그것도 그냥 아무 때나 생각하는 게 아니고요. 여유가 있는 날 커피 한 잔 딱 들이키면서 이렇게 생각을 하시다 보면 여러분한테 영감이 아마 떠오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뒤를 한번 따라가 볼 텐데, 자, 여기서도 어제 제가 화면을 하나 놓쳤더라고요. 요게 지금 요 방 안에서, 어, 또 봤을 때의 그림이에요.
아, 여기, 여기 아니에요?
어제는 그, 어, 이 정원은, 아, 그 약간, 약간 여기구나.
여기. 네.
여기에서 요렇게 바라봤을 때 보여지는 정원이에요. 그래서, 어, 가족실이 있고, 가족실 위에, 어, planter 박스 있고, 대문이 있고, 요런 형태의, 아, 정원으로 보여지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네.
자, 어제도 요런 그림으로 그네가 있었고, 그 뒤에 아치가 있었구나라는 걸 상상해 볼 수 있었고요. 자, 뒤에 쪽 정원을 한번 넘어가 볼 텐데, 뒤에 쪽에는 뭔가, 아, 데크가 많구나라는 걸 좀 볼 수 있습니다. 이 데크가, 이건 왜 그랬냐면, 이 집이 뭔가 가족끼리 많은 대화를 나누겠다라는 기본 값이 있었고요. 또 땅의 이쪽이 좀 약간 높아요. 이걸 어떻게 완성할 거냐라는 걸 제가 투시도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데크가 좀 전에 제가 걸어 들어오면 일로 걸어 들어왔었던 거예요. 좀 전에 여기가 지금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들어가는 길이 이쪽에 있었고, 들어오면서 예, 그쪽입니다. 그래서 들어오면서, 어, 데크가 이렇게 좀 층층이 돼 있습니다. 층층이. 그래서 이쪽에 높이 값을 한 번에 여기부터 올릴 수가 없기 때문에 층층이 됐다라는 것이 있고요. 아, 기능적으로 보면 이쪽은 사실은 이쪽은 어닝이 지금, 아, 어닝에 타프가 없잖아요. 여기에 보시면 요만큼 제가 뭔가 벽돌로 제가 해놓은 걸 볼 수 있는데 여기는 불멍하는 데예요. 그러니까 데크 사이에다가 벽돌을 끼워 놔서 여기에서 사람들이 불멍을 할 수 있도록. 우리 불놀이 너무 재밌잖아요. 보면 지-, 지금부터 사실 겨울까지도 사실 좋거든요.
그렇죠.
불멍할 수 있는 공간을 만들어 놨다, 여기 데크는. 그래서 이게 타프가 없는 거예요. 그 다음에 이쪽에 올라서면 여기는 사실 다 텃밭 공간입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놀고 먹고 하는 곳에다가 텃밭을 만들어 놔서 실생활에 이용할 수 있도록 하고, 이쪽이 주방이거든요.
음.
주방에서 쉽게 어, 들어올 수 있는 텃밭의 위치도 어디냐 했냐라는 걸 볼 수 있고요. 창고도 여기 하나, 이쪽에다 하나. 그래서 뒤에 쪽은 어떻게 보시면은 창고가 많아요. 여기도 창고 있고 여기도 창고가 이렇게 있거든요. 여기 창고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런 것들이 약간 서비스 공간. 여기 아마, 어, 이제 뭐죠? 그 퇴비암도 같이 놓여져서 이 뒤에 쪽은, 어, 커뮤니티도 일어나지만 텃밭도 있고 창고도 있고 뭐 이런 요소들이 어쪽 공간에는 있구나라는 거 볼 수 있습니다. 그런 게 메인 정원에 들어오기는 약간 컨디션이 안 좋다 보니까 약간 기능적으로 봤을 때 많이 쓸 수 있는 공간에다가 놨고요. 사실 창고도 사실 이쪽에 아치 주변 쪽에다 하나 좀 더 두어가지고 앞쪽에 있을 때 정원 관리할 때 이쪽 창고에서 가져다가 하는 것도 이쪽 어디엔가 지금 창고를 하나 더 만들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여기서도 보시면 그러다 보니까 가족실로 딱 들어왔을 때 여기가 가장 이제 메인, 어, 거실이 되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이쪽에 이 거실의 문 높이와 거실 바닥과 여기 바닥은 사실 거의 동 레벨로 돼 있어요. 높이를. 그래서 편리성을 제공해 주는 겁니다. 가능하다면 여기서 이렇게 편리, 이 집 아마 여기 계단이 하나 살짝 만들어지긴 할 텐데 한 계단만 내려오면 바로 동 레벨과 비슷한 높이의 데크를 만들어줘서 많은 시간을 여기서 오갈 수 있도록 하고, 어, 그늘을 이렇게 만들어내 주어서 사람들이, 어, 햇빛을 피하면서 가장 많은 시간들을 여기서 보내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좀 가지고 있어요. 이쪽이 약간 그늘, 그러니까 북쪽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제가 써보니까, 어, 햇빛도 되게 좋은데 그늘진 공간이 있다 보니까 한여름에도 자연스럽게 그늘이 만들어지면서, 어, 쾌적하게 공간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조금 있더라고요. 그래서 북쪽이라고 해서 여러분들이 공간을 못 쓰는 게 아니다라는 거 볼 수 있겠고요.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이미 토목공사를 이렇게, 이렇게 벌써 해놨어요. 이렇게 확대해 보면 이거를 벌써, 아, 요렇게 벌써 토목공사를 해놨더라고요. 이렇게. 그래서 얘가 요거를, 어, 이렇게 해놓고는 쓸 수가 없어서 토목을 약간만 방향을 제가 이렇게 좀 틀어놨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공간이 좀 생기는 거 볼 수 있고, 여기가 가장 높고 그 다음 낮고 그 다음 낮고 이렇게 층층이 또 땅이 내려오거든요. 그러니까 입체적인 것들을 우리가 그대로 좀 살릴 수 있는 공간으로 좀 가져가면 좋겠다라는 것이 이 안에 있다. 그리고 건축물이랑도 건축물이 있는데 여기에 데크를 만날 때에도 보면 약간 녹지대를 이렇게 가지고 간 걸 볼 수가 있어요. 어, 제가 이런 얘기를 합니다. 어, 정원은, 어, 집에, 어, 이렇게 채색을 한다? 옷을 입힌다라는 개념을 제가 가지고 있어요. 그러니까 건축물은 건축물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정원을 통해서 건축물에 어떻게 멋진 옷을 한번 입혀볼까라는 개념들이 사실은 이런 녹지를 가지고 제가 건축물에 밑을 더, 미를 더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그냥 하나 더 지금 설명할 게 있는데 요거 약간 수도가예요. 이 집의 수도가인데 이 집은 사실 두 가지 수도가를 제가 복합 형태로 만들어 놨어요. 어떻게 보면 이쪽은 우리가 재래식으로 많이 쓰고 있는 낮은 터, 낮은 수도가, 그래서 뭐 연자를 닦는다든지 김장을 한다든지 할 때 쓸 수 있는 수도가, 이렇게 높이가 있는 약간 입식 형태는 여기 선반이 있거든요. 이렇게 선반이 있어서 가드닝 할 때 뭐 씨앗을 파종한다든지 화분에 뭔가 심어야 한다든지 뭐 이런 것들, 아니면 채소를 어, 씻는다 할 때 여기 사실 수도꼭지가 여기, 여기 이렇게 싱크대가 하나 있거든요. 그래서 약간 입식 형태로, 그래서 두 가지의 버전의 수도가를 조합한 형태를 좀 볼 수 있습니다. 제가 이런 얘기 하잖아요. 어, 편리한 정원에서 <laughs> 계속 얘기를 많이 하고 있는데, 어떻게 하면 정원에서 가드닝을 할 때 많은 사람들이 좀 편리하게 이런 생활을 할 수 있을까라는 것들을 좀 찾아보고 있습니다. 어떠세요? 어, 오, 지금 한 사 일 정도 여러분들에게 정원 디자인을 어떻게 여러분들 쉽게 재미나게 찾아갈 수 있는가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역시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을 통해서 어떻게 더 재미나게 쉽게 설명할 수 있을까라는 해답을 저희가 찾을 테니까 여러분들의 많은 댓글 제가 기다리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럼 저는 또 내일 만나도록 할게요. 여러분들의 정원 친구 이호였습니다. 안녕.